선이고 그래요. 네. 시작할까요? 네, 내일은 대전에서 어, 달리기 행사가 있어서 오늘 음, 기념품인 런 모자 쓰고 왔어요.
음. 지금 이제 상담 진행하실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요 앞쪽으로 좀 오셔서 이거 작성해 주셔야 돼가지고 테이블 여기서 이거 아, 네.
예, 옆자리에서 할게요.
서명 사인.
예방, 치유, 재활 서비스 제공을 위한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 준영구 확인했습니다. 그 뒤에 이천이십오 년 오늘이 며칠이죠?
오늘이 오월 이십, 아, 오월 삼십 날이네요.
예. 법정 대리인은 따로 없고요.
아, 네, 거기는 안 쓰셔도 돼요.
네.
네, 그러면.
본인은 세종 충북 도박문제 예방치유센터 상담 및 프로그램 서비스 이용에 동의하며 다음의 사항 일에서 구 항까지 어, 사항을 준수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 대상자 박진한, 어, 사례관리자, 어, 이제 앞에 계신 분, 보호자 변옥희, 예, 대리 서명했습니다.
네. 음, 오늘은 이제 저희 센터, 요런 센터, 저희 센터 처음 오신 거죠?
예. 예, 여기는 처음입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교육이랑 이제 상담 진행하기 전에, 어, 어떤 식으로 이제 회기가 진행되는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저희 센터는 이제 도박 문제 이- 있으시면 이제 등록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보통 오 회기 정도 오세요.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어, 그 정도 상담하면은 이제 다 끝나시면은 어, 종결을 하게 되는데, 종결했다고 해서 상담을 못 받느냐, 이건 아니고, 그 이후에 추후 관리자로 넘어가게 돼서, 이제 저희가, 어, 도박 문제 없이 잘 지내시는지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마다 전화 서비스를 드려요. 그게 이제 추후 관리로 어, 이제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그때까지 뭐 쭉 이렇게 상담 또 언제든지 예약 잡으시면 되고요.
예, 오늘 일 회기 쓸게요.
네, 오늘 일 회 이제 상담하는 거고, 네, 맞아요. 그래서, 어, 오늘 교육을 좀, 교육 자료 컴퓨터 보면서, 저희 자료 보면서, 어, 그 도박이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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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술가한테 이제 도박비는 재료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간도 물론 들어가겠죠.
그래서 작품이 이제 일정 수준 한계를 넘었을 때, 어, 자신의 작품을 다시 보면은, 음, 내가 왜 그만큼 시간을 투자해서 이만큼 물감을 올렸을까 회의감에 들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작품 보존을 버저, 벗어나서 하루가 다르게 바뀌는 세상에 살고 있다 보니까 어, 보존성을 중시하기보다는 현장, 그때그때의 상황에 어, 화폭에 이렇게 채우는 것이 어, 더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어, 마, 마음이 들었어요.
음,
근데 그것은 순간을 담는 사진 예술이 더 앞서가 있으니까 사진하고 그림의 경계에 있는 저 박진환의 입장으로서는 이제 혼자서 해결되지 않는 문제를 학교 지금 다니고 있는 수원대, 우석대, 뭐 청석재단 등등을 통해 어, 지역 특성화 사업에 손을 대기 시작을 했어요.
음,
도박에 대한 의미 피피티 자료네요.
네.
예, 저도 환영합니다.
아, 네. 그래서, 어, 네. 이게 이제 피피티 내용인데, 어, 우리가 도박 문제가 있다고 하면 그게 뭐에 대한 건지 일단은 의미를 정확하게 알아야 될 필요가 있어요.
네, 투자와 게임의 경계에 있네요.
맞아요. 그래서 어, 나는 그냥 주식한 건데, 투자한 건데, 나는 그냥 리니지 게임을 했을 뿐인데, 확률성 그런 아이템 도박 있잖아요. 그런데 왜 도박이라고 하냐? 이 경계선에 있기 때문이에요.
음.
그래서 뭐 업무 중에 수시로 코인, 주식 코인 창을 확인한다든지 한다면 투자와 중독에 있어서 중독에 더 가깝겠죠.
예, 저는 중독에 더 가까워요.
어, 그래서 주식이나 코인 시장 폭락에 대한 불안으로 쉴 때도 마음이 불편하고 단타 위주로 또 변동성이 높은 종목에 투자한다든지 또 대출이나 손실금을 만회하기 위해서 투자에 계속 집착한다든지 어, 사채 이런 대출, 신용리수 거래 경험이 있다든지 음, 또 투자 목적으로 가족이나 지인에게 돈을 빌린 경험이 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가족이랑 다툰 경험이 있다 하면은 더 이상은 건전한 투자를 넘어선 첫 번째 말씀하신 강원랜드에 있는 카지노.
으로는 일단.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어, 경마, 말 타는 거. 그 다음 세 번째로는 경륜, 자전거. 그 다음 네 번째로는 경정, 보트 타는 수상보트가 있고, 다섯 번째로는 소싸움이 있고요. 여섯 번째로는 그 스포츠 토토가 있고, 일곱 번째로는 이제 뭐가 있지? 일곱 번째로 토토 다음에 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아, 복권, 로또. 음, 불법 도박. 음.
그래서 어, 이게 일단은 우리나라 합법 도박은 연간 이십이조 사천억 정도 매출액이 있다고 해요. 어마어마한 돈이 쓰이는데 불법 도박은 연간 팔십조 정도가 더 쓰인다고 해서 합치면 거의 백조 가까이 도박에 우리나라 사람들의 돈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상담 과정을 보시면은 이제 대상자가 있고 또 가족이 있어요.